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8절 그리고 13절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고린도 지역은 그때 당시 그리스의 상업과 문화에 아주 발달한 요충지였습니다. 아테네 신전이 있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종교심은 있는데 정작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교인들이 방언과 같은 은사를 크게 여기면서 아주 자랑하기 때문에 은사주의에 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편지로서 그들을 그 은사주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전달한 겁니다. 아무리 방언을 하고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을 교훈하는 말씀입니다. 예언하는 능이 있어 하나님의 비밀을 알았다고 하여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지식적으로만 안 것이지 정작 영이신 하나님의 그 속한 세계, 영적인 세계에 들어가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세계를 알지 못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유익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산을 라는 말씀은 산을 옮기는 것과 같은 산과 같은 난관을 돌파해 간다고, 해결해 간다고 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거지 자기의 힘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여서 그 큰 일을 했다 할지라도 그곳에 자기 자랑만 가득하다면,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 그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없다면 이미 생명 세계에 더 동떨어진 삶을 사는 잘못된 판단을 하는 그런 영이기에 자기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산을 옮기는 것은 기적과 기사입니다. 그죠? 근데 그 이적과 기사는 영혼을 살리는 주 원인 요소가 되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미 우리에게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사람들이 이적을 보면 감탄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찬송하고 그 능력을 두려워하며 벌벌 떨기도 하지만 거기에서 영적 생명이 살아나지는 않는다는 것을 이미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따라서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이적과 기적을 행하시며 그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었습니까? 가나안을 갈 때 애굽과 그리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이적들을 또 얼마나 많이 보여주셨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바로 믿지 못하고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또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이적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죠. 그런데 그 이적과 기적을 보면서도 모든 영혼들을 다 구원받는데 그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지는 못했다라는 겁니다. 영혼이 살고 구원을 이루는 것은 말씀과 성령으로 중생한 영혼에 의해서, 믿음의 사람들에 의해서라는 뜻입니다. 중생한 사람, 영혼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임을 고백하고 그 믿음의 삶을 감사하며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이제 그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이렇게 산 생명이 되었으니 돌아보아서 주변을 보고 이웃을 보고 형제를 보고 가족을 보고 돌아보며 그 사랑을 또 전파하는 자, 그 자가 온전한 중생을 한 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품게 되는 겁니다. 그런 자들이 행하는 그런 영적인 역사, 사랑의 역사, 그것만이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교두보의 역할을 감당한다는 겁니다. 이 사랑의 역사 외에 외부적인 이적과 기사와 그 어떤 기적이라고 얘기하는 세상의 많은 신비한 일들이 결코 생명을 살리지 못한다고 이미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만이 그 모든 영혼 구원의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선사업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들로 인해서 영혼이 살아나고 구원을 받는 것 아닙니다. 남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재산, 몸까지 다 희생해서 아주 큰 희생정신으로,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그렇게 희생을 해도 그것에 사랑이 없고 자기 자랑만 있다면 그것은 자선 사업에 그치는 겁니다. 영혼 구원의 사업이 아니 된다는 겁니다. 구제도 사랑으로 하지 않으면 자기 영적 삶에 도움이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겁니다. 요한일서 4장에 보면 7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나서 하나님을 알고, 8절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성경이 그 정답을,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 그 존재 자체가 사랑이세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다 하며 그 안에 사랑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알지 못하는 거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면은 My dear friends, we must love each other 이라는 말이 나와요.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must라는 그 보조 동사 영어의 그 의미는 해야만 한다 라고 하는 강제성과 절대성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we must love 이라는 말은 우리는 꼭 사랑을 해야만 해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인 겁니다.
아멘.
하나님의 명령은 딴 게 아니에요. 너 이거 해라 이거 해라가 아니에요. 내 마음을 닮아 너희들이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인 겁니다. <clears throat> 20절 21절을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그렇지 않아요? 누구를 사랑한다 할 때는 대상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영이시니 우리가 바라볼 수가 없어요. 그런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내 앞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것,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21절에 보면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사랑하라는 그 계명이 주께로부터 왔는데 그 계명이라고 말씀하세요. Commandment. Command가 뭐냐면 명령입니다. 거기에서 파생된 명사화 commandment인데 계명이라는 뜻입니다.
계명은요, 우리 10계명 알죠? 그 10계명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겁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주신 그 계명은, 그 10계명은 절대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Must do예요. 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오늘 말씀하시기를 must love, 사랑해야만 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that has given us, 그것을 우리에게 이미 has given us, 계속 주셨어요. 해라. Must love, must love, you must love each other and one another. 계속 사랑을 하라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냐 하면 love God and love each other, one another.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럼 그 사랑으로 또한 네 형제를 그리고 서로 사랑해라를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의를 드러내고 자랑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는 어떤 것으로도 되갚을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에요? 생명을 구원해 주신 사랑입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태어나서 다 죽은 인생이었습니다. 이미 죽었어요. 그러나 그 죽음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새 생명 주셔서 우리는 천국 백성 되는 그 티켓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새 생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러면 새 생명을 받았으면 어떻게 해요? 마음이 새로워져야죠. 어떻게 해요? 죄 가운데 있었던 죄성의 나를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그 희생하시는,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도 그 사랑으로 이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며칠 전에 암에서 암 치료를 받고 회복하신 분을 만났어요. 그런데요, 세상 속에서 술 아니면 살 수가 없는 삶을 살았답니다. 너무 그래도 건강하고 너무 재밌고 세상 살맛나게 살았답니다. 그러는데 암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죽다가 살아나서 머리가 다 빠지고 새롭게 나서 머리를 정리하러 와서 만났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래요. 이제 내가 뭘 할까? 이제 쉬고 있는데 내가 회복되면 뭘 할까? 술 없으면 어떻게 살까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 저는 평생 술 한 방울 안 먹었는데도 잘 살고 있습니다. 술 안 마셔도 너무 즐겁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보세요. 라고 했더니 아주 반가운 눈빛이에요. 눈빛이 확 살아나면서 그렇지 않아도 우리 부인이, 와이프가 그러더라고요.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니까 이제 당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봐 라고 했대요. 근데 그게 뭔지 모르겠대요. 그래서 교회를 나가서 예배를 드리고 모든 이와 더불어 잘 지내는 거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이런 어려운 일을 이겨낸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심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만나주세요 하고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을 만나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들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보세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너무 희망을 가지고 아, 내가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살아봐야 되겠습니다 하고 갔습니다. 전 너무 보람이 있더라고요. 그날 너무 보람 있고 기뻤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기쁨이에요. 술 없이 어떻게 살고가 아니라 하나님 없이 우리는 어떻게 살고 정말 날마다 날마다 정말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그 사랑을 우리가 무엇으로 되갚을 수 있다란 말입니까? 다만 조금이라도 아버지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그것을 우리가 행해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사랑이 근거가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사랑이시니 우리의 삶 자체에서 사랑으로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이 그 사랑을 표현하는 그 근거가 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누가 나를 욕해요? 화나죠. 기분 나쁘지요. 그래도 같은 욕으로 맞상대를 해버리면 내 입이 더러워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입이 더러운 그 욕으로 더럽혀지잖아요. 그걸 안 하는 겁니다. 입 다물어 주는 겁니다. 그가 언젠가는 그 거룩함을 깨닫게 되는 날, 그도 그 영혼이 구원함에 또 예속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들을 대거리하지 않고 참아내며 화가 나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상대하지 않습니다. 악으로 갚지 않습니다. 그것이 우리들이 이 사회에서 보여줄 수 있는 사랑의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사랑의 근거가 되는 삶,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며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 본문의 13절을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를 죽음 가운데서 생명으로 이끄신 그 사랑 앞에 우리가 무엇으로 다 감사를 드리며 그 감사를 또한 무엇으로 다 갚을 수 있으리까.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저희 마음속에 정말 인간적인 아직도 죄성을 다 벗어내지 못하고 끝없이 일어나는 욕망 가운데 살아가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하며 울부짖고 기도하는 저희 영혼들을 성령 충만함으로 가득가득 채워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말씀 따라 아버지 그 명령하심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새 힘을 날마다 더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약하고 어두운 세상 속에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할렐루야. 주여. 아멘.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채워주시어서 매 순간 모든 악한 상황 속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